에, 여러분, 어, 나라와 민족의 앞날을 위해서 국가재건의 벅찬 혁명과업에 그 얼마나 바쁘셨습니까? 에, 지금부터 여러분의 고로에 조금이라도 보답하고자 어, 춤과 노래 잔치를 마련하여 싸우니 에, 끝까지 재밌게 감상해 주십시오. 어, 어, 미스킴, 아, 편안히 앉아요. 아, 벌써부터 흥분해가지고선. 에, <laughs> 어, 미스터리, 아, 너무 흥분하지 말고, 에, 그럼 조용히 앉아있어요. 에, 이 쇼는 즐거운 것입니다. 우리가 어, 내일의 분발을 위해서 우리가 휴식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아, 휴식을 하는 그때에는 이 쇼를 우리가 즐겁게 감상해야 하겠습니다.
노래하자 꽃서울 춤추는 꽃서울 아카시아 숲속으로 꽃마차는 달려간다. 하늘은 오렌지색 분양의 귀고리는 한들한들 손풍금 소리 들려온다. 방울소리 울린다.
야, 멋있다.
참 춤 멋지다. 아름다운 아가씨들이.
나도 한번 쳐보자.
이야.
그래, 띠띠.
나도 요새는 모든 것을 다 떠나서 요새 내가 시를 공부하고 있다는 걸 알아둬야 돼.
시를 공부해?
시.
시라니.
자네 시라는 거 잘 모르지? 내 한번 시를 읊어볼게, 들어봐요.
뭐야, 시가? 어, 그래.
노래는 흘러 삼십 년, 인생도 흘러 삼십 년, 흐르는 세월 속에 망한 것도 많더라. 어때 이 사람은?
깡패도 망하고 양담배도 망하고 커피와 더불어 홀쭉이도 망했다.
그렇지, 그렇지. 음. 아이, 이 사람아 왜 또 거기 홀쭉이가 들어가 글쎄. 어? <laughs>
그러나 우리들의 노래가 망할 소냐?
그렇지.
우리는 항상 명랑하고 즐겁고 씩씩한 노래.
물론.
양양양석천이 바라볼 적에 홀쭉이 말라갱이 가루슈무 먹고 먹고 또 처먹어도 살찔 줄을 모르니 이 무슨 팔자. 이런 노래 어때?
<laughs> 양양 양훈이를 바라볼 적에 빠꾸샤 요꾸샤 기름 덩어리 머지않아 저 세상에서 고혈압 증세로 모셔갈 거야. <laughs>
을야고 내가 왔던가 웃으려고 왔던가 비린내 나는 뿌듯하엔 이슬 맺힌 백이도 그대와 둘이서 꽃을 심던 그날과 지금은 어디로 갔나 천비만 나린다.
보기만 하여도 울렁, 생각만 하여도 울렁. 수줍은 열아홉 살 움트는 첫사랑을 몰라주세요. 세상에 그 누구도 다 모르게 내 가슴 속에만 숨어있는 음, 내 가슴에 음, 숨어있는 장미꽃보다도 붉은 열아홉 순정이래요.
요, 이거 오래간만입니다.
요, 요, 이거 오래간만입니다.
<laughs> 네네.
네네, 네네, 안녕하세요.
재미 좋으시오? 네, <laughs> 네네.
네. 아니, 요즘 바쁘십니까?
네, 바쁩니다.
네.
잠깐 실례합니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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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왜, 왜요?
아니, 오래간만에 만나는데 무슨 얘기라도 좀 하십시다.
아, 좋습니다. 네.
네네.
요즘에 무엇 하고 계십니까?
네.
네.
나야 뭐 맨날 하는 게 이건데 뭐.
하는 게 이거라니.
아니, 뭐, 모르시겠어요?
잘 모르겠는데, 뭐, 하는 거 이거라면 잘 모르는데, 뭐, 좀 구체적으로 얘기하시오. 난 그, 그, 그 얘기해서는 잘 모르니까.
아니, 그런데 그 나쁜 습성이 이때까지 안 없어졌군요.
네네. 아, 나쁜 습성이라니. 무슨 말씀이에요?
어떻게 사람하고 얘기할 때 저렇게 삿대질을 하시오?
사대질?
여보세요. 사태질이면 사태질이 왜 남의 코앞에다 손가락 이렇게 대느냐 말이야. 나 그거 좋지 않게 봤어.
아, 여보시오, 당신이 먼저 이러니까 나도 이렇게 한 거 아니요?
네. 손이나 좀 닦고 댕겨. 어디다 손을 자꾸 대고 이래, 이 양반이.
여보시오, 이 사태질에다 살가서 죽은 사람이 있단 말이야.
어. 어디서 그런 일이 있어?
뭐? 아, 저 어딘가요?
어디서 그런 일이 있어?
내, 저, 내 잊어버렸지만 저쪽에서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야, 그때.
뭐야? 아, 참나. 저쪽에서 그런 일이 있었어? 어.
어, 어쨌든 저, 뭐야, 저 적당한 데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야, 이게.
그래, 손가락질했는데 살이 가서 죽었다.
그래.
그 본 사람이 있어?
본 사람이 있어.
누가 봤어?
내 본 사람이 없으면 말도 안 해.
누가 봤어요?
대줄까?
대주쇼.
죽은 내 조카가 봤다, 왜?
아, 나 기가 막혀서 못 믿겠어.
왜? 죽었다니까 못 믿었지? 본 사람이 한두 사람이면 내 말도 안 해.
자, 물어봅시다.
여럿이 봤다.
여럿이 누구?
단체로 봤다.
단체로 누구?
단체로 봤어.
누가 봤어?
대줄까?
대봐, 대봐.
대줄까? 어? 우리 동네 동회장, 동회 서기, 통장, 반장, 소금집 아들, 어?
그래, 그래, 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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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담배가게집 할머니, 땜통집 영감, 어? 여럿이 봤다.
그럼 가보자.
뭘 가봐?
가서 물어봐.
물어보나 마나.
왜 안 물어봐?
물어보나 마나.
왜 물어보자 마나?
어? 어?
예, 가봐.
육이오 때 다 죽었다. 왜?
참나, 기가 막혀서.
나 원.
그리고 우리가 만나자마자 왜 이렇게 됐지?
아, 우리가 돌았나 정말?
아, 정말 돌았나 보다.
가만히 있어.
<laughs> 어.
이게 우리가 돌았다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이게 요즘에 참 돈 사람이 있더군.
아, 누가 돌았어 또?
그 자기 고향을 등지고 서울로 올라오는 사람.
어. 음.
시골에서, 농촌에서 서울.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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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시골은 뭐고 농촌은 뭐여? 나 그걸 좀 묻고자 하노라.
당신 공부 헛했군.
왜? 시골은 뭐고 농촌은 뭐야?
시골이라는 건 에, 서울에서 떨어진 데, 이를테면 벽촌, 이걸 얘기하고, 농촌이라는 건 역시 시골이지만 그 앞에 논과 밭이 있어요.
그래. 그게, 어, 벽천. 어, 그게 시골. 어, 어. 어.
이런 데를 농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어, 그래.
그걸 알아. 어.
야, 참 좋게 해석한다. 사실 돈 사람 많지다.
어.
응. 그 지금 농촌에 가보면 다 이게 부흥해 있는데 무엇으로 서울로 올라온지는 알 수가 없어.
그렇죠. 그렇죠.
응.
그건 무슨 뭡니까?
응.
그저 자기 고향을 갖다 등지고 도회지로 올라와서 허송세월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정신병자.
그야말로 등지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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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맞았어.
음,
그야말로 내 삼촌이 뭐다 서울서 오춘당숙이 지금 서울서 뭐 감투짜리 하나 쓰고 있다.
그렇지. 그제 뭐 사준의 팔춘이 어떻다.
뭐 어떻다.
음.
그래서 백주를 잡으려고 말이지, 이익을 잡으려고 말이지, 자기의 말이지, 그야말로 부정행위를 하기 위해서 서울로 서울로 몰려놓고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아. 아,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이게 너무 흥분하지 말고.
아이고, 이거 혈압이 올라간다.
어. 자, 어쨌든 그런 사람이 돈 사람이야.
돌았어. 맞았어.
어, 그렇지.
지금 농촌이 부흥해 있단 말이야.
어,
그야말로 영농자금을 이렇게 방출하고, 어?
그렇지.
중농정책을 쓰고 있는 이때 지금 부흥한 이 농촌을 등지고 왜 서울로 오느냐 이거야 난.
어. 근데 내 또 한 가지 묻고 싶은데, 아까부터 저 농촌의 부흥상을 자꾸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저 실례지만 뭐 요 근래 농촌에 가본 일 있으신지?
뭐요? 음, 헤이지. 예. 어, 가봤죠. 가봤죠. 나 혼자 갔으면 말도 안 해, 이거.
가봤어요?
네, 가봤습니다.
나는 저 댁에서 그 저 시골에 갔다는 얘기를 나 처음 듣는데.
처음 들었어요?
네.
자, 내 이 두 눈을 똑똑히 보고 내 두 눈만 봤으면 아니야.
음.
나 같이 간 사람이 있어.
같이 간 사람?
내 같이 간 사람이 있어.
누구하고 같이 갔었나요?
어? 같이 간 사람이 있어.
누구하고 같이?
대줄까?
대줘.
죽은 내 조카가 같이 갔단 말이야.
그거 갔다 오다 싹 죽었군.
<laughs>
이런, 그건 내가 한 소리고.
그랬나?
내가.